한국과 캐나다의 경기가 열립니다. 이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한국팀은 첫날 미국과 아깝게 오 대 삼으로 패했고요. 일 패를 안고 지금 두 번째 경기에 나와 있고 캐나다도 첫 번째 경기를, 경기를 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요.
네,
두 팀은 오늘 이 경기를 이겨야 다음 경기가 의미가 있게 됩니다.
그렇죠. 이태리에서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두 팀 간의 경기, 캐나다와 한국은 삼 대 이로 우리가 역전패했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아, 시원스럽습니다.
에, 몸쪽 빠른 공이었는데요.
네.
에, 김태형 선수가 정확하게 잘 받아쳤어요.
네. 어, 일 사 주자 일 루에 두고 다섯 개 지명타자 삼 번 강기웅 나왔습니다. 공이 뒤로 빠지는 사이 김태형 이 루까지 갔습니다. 캐나다의 투수 웨인하우스, 포수 라이피언 두 선수인데 초반에 지금 이 김태형 선수한테 좌익수 앞에 안타를 허용하고 바로 또 공을 던진 것이 빠지고요.
패스트볼이 났죠? 네.
좀 흔들리네요. 강기웅 선수 앞에 주자는 득점 위치. 툭 갖다 댄 것이 안타가 됩니다.
안타예요.
안타. 홈, 아, 홈까지 바라봅니다. 홈 여유 있습니다. 김태형 득점 일 대 영. 아주 적시 안타, 힘 안 들이고 툭 갖다 대본 공이 안타가 됐습니다.
역시 국제 경험이 많은 선수예요.
노찬엽 선수 지금 일 사 주자 일 루 강기웅 이 루에 뜁니다. 아, 던지지 못합니다. 오늘 라이피언 포수는 뭔가 위축된 그런 느낌이죠. 던져보지도 못하네요. 타석에는 노찬엽 사 번 타자. 왼쪽에 빠졌습니다. 삼 루간 빠집니다. 아이, 홈으로 뜁니다. 강기웅 득점 이 대 영 좌익수 앞에 적시 안타.
네, 한국 대표팀에는 김기범 선수죠.
잠실. 네.
에, 현재 김기범 선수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에, 그런 투수입니다. 역시 그 다양한 구질과 제구력이 뛰어난 것이 이 선수의 강점이죠.
지금 캐나다 일 번 타자 스테어즈가 나왔습니다. 캐나다와 한국의 경기입니다. 김기범 승리.
에, 좋은 스타트 보였죠?
네.
네, 선두 타자 스트라이크아웃으로 잡아냈어요.
캐나다 지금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가운데 일 회 말 일 사 주자 일 루 이 번 타자 듀스가 일 루에 주자로 나갔고 타석은 삼 번 타자 로우스입니다. 투 원 사 구 높이 솟았습니다. 중견수 방면입니다. 중견수 백재우 앞으로 나옵니다. 백재우가 잡기 쉬운 공 처리했습니다. 투 원
아, 좋아요.
허쳐서 아웃. 이 대 영 한국이 앞서고 있습니다. 한국 수비, 캐나다 이제 이 회 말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캐나다의 이 회 말 공격, 선두 오 번 타자 소큐, 좌익수 높은 공 아웃.
기둥발, 역시 뒷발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체크가 돼야 돼요.
네, 뒷발이요.
네.
지금 오른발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뒷발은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뒷발이 홈플레이트 쪽에 붙어 있느냐, 홈플레이트 쪽에서 많이 떨어져 있느냐.
그렇습니다.
그 한국 대표팀의 김병우 감독도 그 얘기를 하더군요. 연습 때마다 유니폼을 전부 바꿔 입고 나오면서 혼란을 시킨다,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요.
네. 좌익수 쭉쭉 뻗어나갑니다. 좌익수 이동하는 아, 바로 담장 밑에 떨어졌습니다. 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일 사 주자 일 루와 삼 루 지금 위기 일,
오히려 몸쪽에다 바싹 붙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몸쪽이에요. 네.
네, 하여튼 일루가 비어있기 때문에 너무 이 타자한테 어, 집착할 이유는 없어요.
원 스트라이크 투 볼. 김기범 사 구 이 루 땅볼입니다. 홈에 던지지 않고 일 루에 아웃. 이 루자 삼 루 한 점 내주는 한국팀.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삼 회 초 공격. 선두 백재우 선수가 우익수 앞에 안타치고 일 루에 나간 사이 김태형 이 번 타자가 보내기 번트 성공. 그래서 일 사 주자 이 루에 나가 있습니다. 우익수 앞에 적시안타 일 타점 올렸던 강기웅. 원 스트라이크 투 볼 다시 빠졌습니다. 아, 여유있게 백재우 선수 삼 루까지. 뭔가 이 투수 포수 간의 사인도 안 맞고요. 좀 어정쩡한 그런 그 플레이가 자주 나오네요.
에, 포수가 서두른다는 것은 투수한테는 아주 그 불안한 감을 줍니다.
아하. 네, 삼 루간 빠지는 안타, 득점타, 백재우 득점, 강기웅 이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삼 대 일 앞서는 한국.
역시 강기웅 선수예요.
네, 아주 그 실점 위기에 처해 있는 한국입니다. 삼 대 일 앞서는 한국. 타석 모이 선수가 나왔습니다. 초구 좌중간에 안타가 됐습니다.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을 밟습니다. 한 점 만에 삼 대 이가 됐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코스의 안타가 세 번째 나오는데 좀 문제가 있네요.
네.
지금 같은 것은 충분히 포수 김태형 선수도 리드를 할 만한 그런 기회가 됐을 텐데 김기범 선수가 내려옵니다.
아, 빼버리네요. 뭐 오늘 이 경기를 만약에 한국팀이 놓친다면은 다음 경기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빼줘야죠.
네, 그렇죠. 네,
아, 이광우 선수입니다.
이광우 선수입니다.
네, 역시 김병우 감독이 가장 믿는 선수가 선발 구원투수 나옵니다.
네,
이광우 선수죠.
이 루타 하나 있습니다. 좌중간 빠지는 이 루타. 삼 루 땅볼입니다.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협공당하고 있습니다. 태그아웃. 아, 삼 루주자 잘 잡았습니다. 삼 루 땅볼에 삼 루주자가 홈을 파고드네요.
네, 이거는 베이스 러닝이 캐나다 팀이 미숙했어요.
<laughs> 오히려 삼 루 주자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일 사 주자 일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다섯 개 버틀러 주자 일루와 이 루. 이 구 친구 투수 잡았습니다. 이 루. 아!
아, 서둘렀어요.
아웃입니다. 서둘렀습니다.
아, 이건 더블 플레이로 가야 되는데요.
아, 네. 네, 글쎄요.
오히려 말이죠. 타자 쪽에 집중력을 갖는 게 더 좋을 뻔했어요.
네. 자, 이 루에
아, 이거는
삼 루 주자를 의식해서 이 루에 던지를 못했는데, 네.
김경기 선수가 말이죠. 두 발 앞으로 나가면서 바로 유격수 황대연 선수한테 줘야 돼요.
네.
아쉽네요. 지금은 바로 잡아가지고 자기가 쫓아가면서 그냥 바로 공을 일단 유격수한테 줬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다행입니다. 파울팁 아웃 시켰어요.
네, 파울팁입니다.
네, 이거 다행입니다.
아하하, 다행입니다.
번트 안 되고 강공으로 밀어붙이면서 바로 주자 일, 삼 루 아주 호기입니다.
네. 김태형 주자 일, 삼 루. 아, 좌익수 너무 얕은데요. 홈에 안 되겠죠? 김태형 왼쪽에 높이 솟은 공 너무 얕기 때문에 삼 루 주자 홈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일 사의 주자 일, 삼 루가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스퀴즈를 대야 된다는 그런 부담도 생기거든요.
그렇겠군요.
아, 때리네요.
강공입니다. 좌익수 정면 잡았습니다.
아, 이거는 말이죠.
홈에 던지지 못합니다. 네. 일 루 주자 아웃 됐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이건 진짜 아쉬운데요.
아쉬운 이닝이 되고 말았네요. 한국팀의 육 회 공격은 선두 사 번 타자 좌익수 노찬엽부터 나왔습니다. 투 쓰리가 됐습니다. 첫 타석에 좌익수 앞에 안타, 일 타점 올리고 있는 노찬엽 안타. 노찬엽 중견수 앞에 안타를 만듭니다. 선두 타자 노찬엽 오늘 아주 성적이 좋습니다. 오 번 타자 최해명 강공 일 루 이 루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일 루수가 잡아주고 이 루에 던진 것이 악송구가 됐죠.
네.
무사주자 일 루와 이 루. 어디 두고 볼까요? 김병우 감독은 어떤 작전을 펼 것인가. 두 볼 노 스트라이크. 어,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네요.
아, 상당히 낮게 보였는데요.
<laughs> 글쎄, 저도 낮게 봤는데요.
네. 네.
지금 강공으로 갔죠?
네.
뭐 이제는 강공밖에 없습니다. 쓰리번트는 안 돼요.
네. 무사주자 일 루와 이 루 삼 대 이 앞서는 한국팀 육 회 초 스윙아웃.
아, 아쉽네요.
슬라이더에 속고 마는 김경기. 미국과의 대전할 때도 삼 타수 무안타, 오늘도 안타 없습니다. 출루볼 하나만 있습니다. 이 구
아,
맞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몸에 맞는 공 선언하는데요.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송공 선수가 부상이고 강영 선수마저 약간의 이상이 있으면 큰일입니다.
아, 그럼요.
어, 웨인하우스 선수가 물러나고,
왼손잡이 투수 나오죠?
네, 주자 만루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에, 만루의 좋은 기회 한국팀.
왼손 투수기 때문에 스퀴즈에 유리한 점은 있습니다만은 초구가 스트라이크였기 때문에 스퀴즈는 안 됩니다.
아, 놓쳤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일 루 세이프.
내야 안타로 기록됩니다.
네, 안타죠.
일루수 잡지 못하는 공.
아, 네. 귀중한 안타입니다.
네, 참 귀중합니다. 일사의 주자 여전히 만루입니다. 네, 한 번은 투수 다시 다음 타자 번트 스퀴즈 세이프 됐습니다. 일 루에 세이프, 올 세이프. 팔 회 말에서 캐나다가 한 점을 만회해서 오 대 삼이 됐는데 두 점 차는 에, 조금 불안하게 하지만은요. 우리 그 어, 박동희 투수가 마무리하러 나왔으니까 좀 믿어보기로 하죠.
박동희 선수가 나왔죠?
버틀러 스트라이크아웃 공 세 개. 네, 이 선수가 어떤 쪽 어떤 공을 넣을까요? 박동희 투 쓰리 바깥쪽 빠른 공 스트라이크아웃.
네, 하여튼 좋은 출발입니다.
네, 네,
등판하자마자 세 명의 타자 연속 지금 스트라이크아웃으로 잡아내고 있어요.
네. 승부공 던질까요?
네, 던져야 돼요.
투 앤 투
네, 도망갈 이유가 없어요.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박동희 네 명의 타자를 모두 맞이해서 스트라이크아웃으로 마무리를 짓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역시 오늘의 승리는 말이죠.
네.
김병우 감독의 적절한 투수 교체, 에, 거기 아주 그 짜임새 있는 경기 운영의 그 승리로 볼 수가 있고.